너무나 안타까운 죽음이었습니다. 오늘 새벽 화성군 청소년 수련원에서 불이 나 잠자던 유치원생 등 스물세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삼 층이 뭐 유리창 깨지고 뭐 형광등 뭐 깨진 소리 뭐 그런 거 다 나고서 이 층으로 벽, 벽 틈으로 해가지고 이 층으로 건너온 다음에 이 층은 진짜 몇 분도 안 된 사이에 확 다 꺼졌어. 다, 다 불탄 거예요.
아이들이 안 움직여요. 놀래서. 네 명을 끌어안았는데 그런 아무 장작이 없어요. 애들이 움직이질 않더라고. 놀래가지고.
어젯밤 열 시 물놀이, 기차놀이 등을 하며 뛰어노느라 피곤했던 아이들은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새벽 한 시 삼십 분 삼 층 삼백일 호 쪽에서 불길이 치솟았습니다. 그러나 아이들은 이미 잠자리에 들어 화마가 덮친 사실을 몰랐습니다. 순식간에 번진 불길과 매캐한 연기가 침실로 밀려들어서야 아이들은 잠에서 깨어나 허둥지둥 정신없이 방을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한 시 사십일 분 신고를 받은 소방서도 긴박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두 시 십일 분 소방대 본진이 좁은 산길을 겨우 뚫고 수련원에 도착했지만 이미 불길은 이 층과 삼 층 건물 전체를 휘감고 있었습니다.
이 소방차가 와서 손을 못 대더라고요. 이 진화에 손을 못 대더라고요.
새벽 두 시 오십오 분 소방대가 겨우 불길이 번지는 걸 막았지만 탈만한 것은 모두 타버린 뒤였습니다. 혹시라도 있을지 모를 생존자들을 찾기 위해 소방대원들이 건물 안으로 진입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잠을 자던 어린이들은 어떻게 해보지도 못한 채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뛰어나갈 비상구도 비좁았고 어린이들을 이끌어줄 선생님도 없었습니다.
인명피해가 집중된 곳은 수련원 삼 층 맨 끝방입니다. 삼백일 호에서 잠자던 유치원생 열여덟 명이 모두 숨졌고 삼백육 호에선 세 명, 삼백삼 호와 이백일 호에선 각각 한 명씩 숨졌습니다. 오십 미터 길이의 이 건물에는 중앙쯤에 있어야 할 비상계단이 없습니다. 이 때문에 불에 놀란 어린이들이 멀리 보이는 반대편 비상계단까지 서로 엉켜 뛰어가면서 사상자가 늘어났습니다.
바로 밑에서 다른 원장님들이 한 잔씩 했어요.
삼백일 호 맞으시면서 바로 앞방에서.
아주 바로 십 초도 안 걸려요. 바로 앞에서 그 원장님들만 고개만 들었어도.
오늘 불이 난 씨랜드 청소년 수련원은 소화기 이십 대와 화재 비상경고 설비 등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관리는 엉망이었습니다.
소화전은 몰랐습니다. 어디 있는지. 건물 뒤에 수영장이 있었어요. 그 남자들이 막 퍼서 막 날르는 거.
원인이 어디에 있든 수련원의 컨테이너 가건물 구조 때문에 피해는 훨씬 더 커졌습니다.
삼 회 내지 사 회 정도 마시면은 그 자리에서 질식할 수 있는 그러한 아주 무서운 유독성 가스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씨랜드 수련원은 애초에 숙소로 허가가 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씨랜드 건물을 인허가하는 과정에서 군청의 담당 계장이 상사로부터 무조건 통과시키라는 집요한 압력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폭력배로 보이는 사람이 저를 처치하겠다고 그런 목적으로 또 한번 사무실에 들어왔었고 저도 생명에 대한 그런 위협도 느낀 적도 있었습니다.
이 씨는 진입도로가 확보돼 있지 않다는 등의 이유로 수련원 허가를 내줄 수 없다고 끝까지 버텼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씨랜드 건물주인 박 씨가 군수가 다 알아서 하는 일인데 부하 직원 주제에 왜 거부하느냐며 자신을 윽박질렀다고 이 씨는 말했습니다.
화재는 모기향에서 처음 불이 번졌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 연소되는 과정에서 연기가 충만한 데 있다가 배낭 안에 문을 열다 보니까는 새로운 공기가 들어가면은 순식간에 그 폭발 현상이 일어나면서 불이 붙습니다.
씨랜드 화재 사건이 삼백일 호실에 피우던 모기향 때문에 일어났다는 국립과학수사연구소의 발표가 나오자 유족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유족들은 이번 발표는 결국 화재 원인을 아이들에게 돌리는 것이라면서 재조사를 요구했습니다.
화성 씨랜드 화재로 어린 자녀를 잃은 유가족들이 오늘 참사의 현장을 찾았습니다. 아이가 남긴 흔적을 감싸 안으려다가 부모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왜 저희들이 그 피해자 측인데도 피해자들이 돌아다니면서 사건 조사를 해야 되냐 그거예요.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에, 이, 이야기란 얘기죠. 사고 전에는 어, 통장이 저희 집에 가보였는데 이번 사고로 인해서 정부가 저희 애들한테 대처하는 행동을 보고 사실 쓰레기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반납하게 된 거예요.